다이어트 한약 부작용.
자, 오늘은 다이어트 한약을 복용하고 나타나는 증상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릴 건데요. 보통 우리가 복용 후에 나타나는 몇 가지 반응들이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 반응들을 부작용으로 인식을 많이 하는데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드릴게요.
땀 줄줄 그리고 입이 말라요.
자, 그 증상 중에 첫 번째, 땀, 그리고 목이 자꾸 말라요. 자, 이건 왜 그럴까요? 다이어트 한약은 일반적으로 몸에 체온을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왜? 지방을 태우기 위해서 내 몸에 열량을 계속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운동 후에 땀이 나고 갈증이 나니까 물을 마시죠. 다이어트 약도 똑같습니다. 마치 운동을 해주는 역할을 지속적으로 해주기 때문에 땀이 나기도 하고 땀이 나면서 수분이 배출이 되기 때문에 목이 마릅니다. 이럴 때는 물을 계속 마셔줘야 돼요.
속이 더부룩해.
자, 두 번째로는 소화불량인데요. 다이어트 한약에는 식욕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위장의 활동력을 낮춰서 천천히 소화되게 만듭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식사를 할 때 보통 급하게 많이 먹죠. 급하게 먹으면은 이 위장에서 배가 꽉 찼네 하기도 전에 먼저 식사가 뚜루룩 들어오기 때문에 양이 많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다이어트 한약을 먹게 되면은 그만큼 위장의 활동력을 낮춰놓기 때문에 평소와 똑같은 식사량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소화가 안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부룩하다거나 배에 가스가 차거나 빵빵해지거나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내 몸의 변화에 맞춰서 식사량을 줄이면은 해결이 됩니다.
제발 잠 좀 자자.
자, 증상 세 번째로는요. 잠을 못 자요. 불면이 생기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자, 다이어트 한약은 우리 몸을 계속 운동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끊임없이 지방을 태우기 위해서 내 몸을 계속 활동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마치 커피 드시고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과 똑같습니다. 내 몸을 계속 깨워서 활동을 시켜주기 때문에 우리가 운동하고 있는데 잠을 잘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못 자고 있겠죠. 똑같습니다. 이럴 때는 낮에 복용하시면은 편안하게 잠을 주무실 수 있으십니다.
심장이 두근두근.
자, 네 번째로는 심장이 두근두근거려요. 자, 이거는 다이어트 한약으로 인해서 누군가를 사랑하게 돼서 두근두근거리는 게 아닙니다. 자, 왜 그러냐? 우리 몸의 신체 활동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 심장에서는 보다 많은 양의 혈액을 순환시켜야 돼요. 이러한 과정에서 심장의 박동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근두근 두근두근 느낌이 오는 거예요. 즉, 두근두근 되고 있다. 아, 내 몸에서 지방을 태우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 두근거림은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차분하게 돌아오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계속 복용해도 괜찮나요?
따라서 이러한 증상들은 당연히 나타날 수 있는 반응들에 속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다른 쇼츠에서 안내드린 진짜 부작용을 조심하셔야 됩니다.